숨겨진 복지 혜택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케이지에스 복지특파원 김 기자입니다. 많은 분이 퇴직 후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많이 따시는데요. 요양보호사는 쉽게 취득할 수 있는 국가 자격증이고 은퇴 후 안정적인 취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께 인기 있는 직업입니다. 하지만 요양보호사 근무 환경이 그리 녹록하지 않기 때문에 총 합격자 백삼십만 명 중 실제 현장 근무하는 사람이 오십일만 명에 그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오늘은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계시거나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요양보호사의 처우가 많이 개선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 혜택 이젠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을 지원하기 위해서 노인 장기 요양보험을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노인 인구 천만, 이천이십오 초고령사회 도래를 앞둔 시점에서 어르신들에게 더욱 가까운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 보건복지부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의 정책 방향과 과제를 제시하는 제삼 차 장기요양기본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내용이 담겨있지만 그동안 많은 분이 바라셨던 요양보호사 처우 개선에 대한 이야기가 담겼는데요. 앞으로 요양보호사에 대한 여러 가지가 바뀌게 됩니다. 첫 번째로 요양보호사 일 인이 돌보는 수급자 수가 줄어듭니다. 현재 요양보호사 일 인이 돌보는 수급자는 평균 이 점 삼 명인데요. 앞으로 이 점 일 명으로 축소됩니다. 수급자 대비 요양보호사 비율은 이 점 오 대 일에서 꾸준히 줄여오고 있었는데요. 앞으로 고령사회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수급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요양보호사를 더욱 확충하여 비율을 줄일 예정입니다. 이 비율이 낮아지면 요양보호사에게 주어지던 업무량이 적어져서 조금 더 효과적인 돌봄이 진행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요양보호사 인센티브 제도가 확대될 예정입니다. 요양보호사의 근속기간이 짧은 이유는 업무 강도와 급여의 불균형이 아주 큰 이유였습니다. 특별히 중증 수급자 방문 요양 시 그 업무 강도 대비 처우는 너무나 열악했는데요. 앞으로 중증 수급자 방문 요양 시 인센티브가 생기게 됩니다. 인센티브는 일 일당 삼천 원 정도로 책정되어서 너무 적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 시작하는 정책인 만큼 다양한 의견 수렴을 통해서 앞으로 적당한 보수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요양보호사 승급제도가 실시됩니다. 요양보호사 승급제도는 현장 경력과 역량을 갖춘 요양보호사를 선임 요양보호사로 승급하는 제도입니다. 대상은 장기요양시설에 근무하고 있는 요양보호사 중 육십 개월 이상 근무 경력이 있는 자입니다. 선임 요양보호사는 기존 돌봄 서비스 제공 외에 실습생 교육 및 지도, 일 차 고충상담, 수급자 사례관리 지원 등을 담당하게 됩니다. 요양보호사 승급제는 현재 시범 운영 중인데요. 현재는 십오만 원가량 수당이 지급되고 있지만 정확한 수당은 정식 운영이 시작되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로 요양보호사 교육체계가 개편됩니다. 내년 일월부터 양성교육 시간이 현행 이백사십 시간에서 삼백이십 시간으로 늘어나게 되며 이 년마다 여덟 시간에 해당하는 보수교육을 받게 됩니다. 강화되는 교육 내용은 치매 삼십 시간, 이론 사십육 시간, 실기 삼십사 시간입니다. 발표된 삼 차 장기요양 기본계획에는 다양한 내용도 담겨 있는데요. 살던 곳에서 거주하면서 돌봄을 희망하는 노인 세대가 집에서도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재가 서비스가 확대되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중증 수급자의 월 백팔십팔만 원가량이었던 월 한도액이 시설급여 수준인 이백사십오만 원가량으로 높아집니다. 통합 재가기관도 천사백 개소까지 확대하여 수급자의 서비스 선택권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또한 수급자 가족에 대한 정보 제공과 정서적 지지를 위해 일부 지역에서 운영하던 가족 상담 서비스를 전국으로 확대하고 치매가족 휴가제 대상을 모든 중증 수급자로 넓힙니다. 오늘은 앞으로 변경되는 요양보호사의 처우와 노인 장기 요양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어르신의 눈높이에 맞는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장기 요양 서비스 확충과 품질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노인 장기 요양 서비스는 수급자와 요양보호사 간의 정서적 갈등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발표된 계획에 따르면 요양보호사에 대한 처우가 많이 좋아지고 있지만 아직 현장의 목소리를 전부 다 반영하기엔 크게 모자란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놓친 혜택이 없도록 숨겨진 정보를 찾아내서는 복지특파원, 저 김 기자가 앞으로도 도움되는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지에스 복지특파원 김 기자였습니다.